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보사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육, 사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짧은 두 절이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예, 드디어 에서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지난주 한 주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어, 쌍둥이를 놓고 나서는 이삭이 어떻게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고 이삭의 신앙이 어떻게 또 바뀌어 갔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보니까 에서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에서가 어떻게 어, 부모의 근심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부모의 근심이 되었는가 하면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음, 이방의 아내들을 맞이했습니다. 어, 심각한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사실은 이삭이 신앙이 쭉쭉 지난주에 많이 성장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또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렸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살았기 때문에 이삭은 많이 성숙했어요. 그런데 어, 우리 지지난주에 보았지만은 에서는 자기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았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서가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판 것도 문제라고 했지만은 야곱이 그것을 또 장자, 장자권을 기껏 팥죽 한 그릇에 산 것도 문제라고 했죠. 둘 다 문제가 있었는데 더 문제는 오늘 그 에서가 장자권을 판 것마저도 문제가 있었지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십 세의 헷 족속 누구의 딸요? 브엘의 딸 유딧과 결혼했고 또 헷 족속 엘론의 딸 누구를요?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라고 딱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알고 있지만은 야곱이 아내 넷을 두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은 아예 대놓고 대놓고 그냥 아내 둘을 딱 자기 스스로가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어, 뭐 목사님, 이삭도 사십 세에 결혼했는데 에서가 사십 세에 결혼한 거, 뭐 아내가 둘 맞이한 거 별겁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은 어, 부모의 근심이 되었다라는 것으로 보았을 때는, 보았을 때는 일단은 이 결혼이 부모의 허락을 안 받은 것 같아요. 가나안의 풍습을 따라서 결혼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나안의 풍습을 따라서 가나안의 여자들을 맞이한 거고, 한 것이고요. 물론 어, 이삭에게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의 그 에브론 사람의 그 이렇게 뭐 장, 그 이렇게 장지를 구입했잖아요. 그런 건 있지만은 그거하고는 지금 차원이 틀린 말입니다. 이게 결혼하는 문제거든요. 물론 그 장지를 구입한 것 때문에, 막벨라 굴을 구입한 것 때문에 헷 족속이 지금 이삭의 집안 사람들과 많이 가까워진 건 맞아요. 하지만 가까워진 거하고 결혼하는 문제하고는 차원이 틀린 문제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그냥 단순하게 가까워진 문제였다면 아브라함은 왜 굳이 자기 종을 데리고 가서 이삭이, 이삭의 아내를 맞이하러 저 위로까지 올라갔겠습니까? 그런데도 보니까 오늘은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사람들을 결혼했는데, 이게 지금 중심을 보면 어떻게 됐냐면 브에리의 딸 누구와 결혼했다고요? 유딧과 결혼했고 헷 족속 엘론의 딸 누구요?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요 맞이하였다는 말이 취했다는 말이거든요. 취했다는 말인데, 만약에 이 사회가 모계 중심의 사회가 아니었고 그냥 어 이렇게 결혼한 문화였다면 막 서로 혼담도 오가고 서로, 서로 이삭과 막 이야기도 하고 이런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혼담이 오가는 것도 없고 뭐, 뭐 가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없고 뭐 장, 잠잔다 이런 말도 없고, 그냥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그 다음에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다, 취했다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유딧과 바스맛이 오케이 하면 결혼이 자동으로 뭐가 되냐면 성사가 되는 그 모계 사회의 어떤 그런 틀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딧이 좋고 바스맛만 좋으면 결혼이 오케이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삭과 리브가는 이 결혼에 대해서 별 관여를 했단 말일까요? 못했단 말일까요? 못했다는 뜻이에요. 이 부모의 슬픔이기도 하지만은 슬픔이기도 하지만은 얼마나 에서가 자기 중심으로 결혼을 진행했는가를 알 수 있고요.
또 이 브엘이라는 이름의 뜻만 봐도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데, 브엘이가 이 샘나는 사람, 그러니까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름 뜻, 뜻 자체가 자기 욕심을 위해 살던 사람, 이런 뜻인데, 이 샘나는 그 장인이 유딧, 손기술이 좋은 여자를 맞이했다는 뜻입니다. 손기술이 좋다는 말은요, 이 여자가 능력이 많다는 뜻일까요? 적다는 뜻일까요? 아주 능력이 많은 여자입니다. 능력이 많은 여자가 아마 사냥했던 에서에게는 꼭 필요했던 사람이었을 거예요. 자기가 사냥한 고기를 가죽도 만들어야 되고, 사냥한 고기를 요리도 뭐 해야 됐을까요? 잘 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되고, 능력도 있어야 되고, 대단한 여자들, 여자를 맞이했고요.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어, 이 엘론, 상수리 숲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름이요. 헷 족속 상수리 숲을 뜻을 이름을 가진 엘론의 딸 바스맛, 이름 뜻이 바스맛이라는 말은 향기라는 뜻입니다. 뭐라고 여러분? 향기요. 자, 향기 나는 여자를 맞이했다. 예, 아마 에서 입장에서는 향기 나는 여자가 필요했을 겁니다. 늘 사냥하고 바깥으로 뛰어다니다 보니까 땀이 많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냄새가 많이 나는 사람이니까 아름다운 여자, 향기 나는 여자, 뭐 그냥 결국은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여자를 뭐 한 겁니까? 구한 겁니다. 사냥감을 갖다가 손질 잘할 여자가 필요했고요. 사냥감에서 사냥에서 냄새가 많이 나는, 피냄새 나는 사람이니까 향기는 나는 여자가 필요했는데, 이 두 여자가 다 에서를 좋아했다고요? 싫어했다고요? 좋아한 겁니다. 그냥 이 세상의 관점에서 뽑았는데 세상의 관점대로 그들도 자기를 좋아한 겁니다. 저는 여기서 뭘 봤냐면요, 첫 번째는 에서가 어떤 기도를 했다든지 어떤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든지 그런 흔적이 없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보냈던 종 엘리에셀 기억나시죠? 그 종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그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coughs> 가면서도 뭐냐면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coughs> 합당하게 아내를, 이 이삭, 내 주인의 종의 아내를 뽑는다면 하나님, 나에게 물을 먹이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 낙타에게까지 물을 먹이는 사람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니까 여인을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그렇죠.
종조차도 기도하면서 뽑았던 이삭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coughs> 에서는 그냥 자기가 좋아서 뽑았는 거예요. 마치 창세기 육 장 이 절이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무엇으로 삼았다고요? 아내로 삼았다. 취했다. 말씀에 취하는 거 맞아요. 그거하고 그 말씀하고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coughs> 그 말은요, 그 말인 즉슨 아마 멋진 여자를 뽑았을 겁니다. 능력 있는 여자를 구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뒤에 후손이 어떤 후손이 나오냐면 용사가 나올 겁니다. 당대의 유명한 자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거기에서 나오는 아들, 딸이 잘생겼을까요? 못생겼을까요? 당연히 잘생기고 멋지고 머리 좋고 사냥 잘하고 아름답고, 그러면 아이돌 같고 대단한 사람들 나왔겠죠. 당대의 유명인사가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 니므롯 같은 자가 나왔을 거고 용사가 나왔을 거고요. 명성을 얻고 그냥 칭찬을 받고 하는 유명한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부모에게는 뭐가 됐다고요? 근심이 됐다고. 삼십오 절에 그들이, 그러니까 이삭이, 아, 에서가 유딧과 바스맛과 결혼한 그 유명한 사람과 결혼한 그것 때문에 그, 그들을 보면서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는 뭐가 됐다고요? 근심이 됐다고. 이삭과 리브가 마음은 뭐가 됐냐면 근심이 됐어요. 이삭 결혼 쉽지 않게 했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 아시죠? 이삭은 웃음이라는 하나님이 점지한, 하나님이 약속한 사람의 아들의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그 부활의 신앙을 본받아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애썼습니까? 안 썼습니까? 이삭은요? 그 삶 자체가 그냥 약속 붙잡고 가는 삶이었잖아요. 하나님이 애굽에 내려가지 마라 하는 그 말을 듣고는 얼마나 이 약속의 땅에 머물기 위해서 이삭이 부단히 노력합니까? 약속 붙잡으려고 애쓰는 그 아버지. 여러분, 어머니 리브가도요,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다, 대적의 성문을 취할 것이라는 축복을 받은 귀한 여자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 믿음을 붙잡고 어떻게 해서든 그 믿음 붙잡고 살아나가려는 그 어머니, 그렇게 말씀과 관련하여서 살아나가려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나가려는 그 부모의 바램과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이 축복의 통로 이삭과 리브가라면요, 라면 당연히 응당 약속의 후손을 기다릴까요, 안 기다릴까요? 기다리죠. 여자의 후손을, 여자의 후손을 기다릴까요, 안 기다릴까요? 기다립니다. 리브가의 어머니 족속들도 여자의 후손을 기다렸고, 이삭도 여자의 후손을 기다렸어요, 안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그 두 부부가, 두 여자, 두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했으니까 당연히 축복의 통로로서 약속의 후손을 기다려요, 안 기다려요? 기다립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 약속의 집안의 장자인 에서도 뭘 기다려야 될까요? 약속의 후손, 여자의 후손을 기다리는 것이 마땅하고, 자신의 신분을 알고 마땅히 자기가 뭘 맞이해야 되냐면 약속의 후손에 걸맞는 여자를 구하는 것이 옳을까요, 안 옳을까요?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제가 결혼하고 싶습니다. 마땅한 아내를 좀 구해 주십시오라고 물어야 될까요, 안 물어야 될까요? 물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 스스로 이 축복을 발로 어떻게 한 겁니까? 찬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가 장자권을 잃어버린 거는요, 둘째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장자권을 잃어버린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자기의 신분을 뭐 한 것입니까? 지금 잃어버린 거예요. 스스로 자기 신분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놓치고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자기 장자권은 놓칠 수 있었지만은 자기 장자권보다 더 중요한 자기가 축복의 통로라는 그 사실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부모의 근심이 되고 축복의 통로들의 근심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나는 나의 신분을 잘 기억하고 있는가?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왕 같은 자녀인가? 나는 오늘 하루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려는가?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축복의 통로로 오늘 하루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예.
그냥 덮어놓고 오늘 전도하러 나오라고요. <laughs> 함께 전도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어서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에서를 보면서 그의 잘못된 모든 결정들을 보면서 우리가 왜 그가 이렇게 결정했는가에 대해서 고민하기보다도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보면서 우리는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자가 정말로 밖에 나가서 정말 자기에게 도움되는 사람들의 도움을 얻었다는 것, 그 세상 사람들의 이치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듯이 에서의 잘못된 결정을 보면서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고 있는지, 내가 나의 신분을 잘 지키고 있는지, 내가 내 신분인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지, 하나님 항상 그 사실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심각한 일들, 답답한 일들, 내가 잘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지만은 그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나의 신분을 놓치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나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 권속들이 결정하는 한 가지의 결정들을 통하여서, 하나하나의 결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기, 얼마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지 날마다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걱정하는 하지만은 하나님 너무 걱정하지 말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얼마나 우리의 신분을 정말 기억하시고 또한 우리가 걱정하는 것보다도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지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해답이 있는 줄 알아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나의 신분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문제들이 있겠지만은 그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바꾸어서 축복으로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 문제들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문제를 주님께 맡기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께만 의탁하옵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